오케이.
일로 해. 어, 레벨, 레벨, 레벨 먹었다. 영혼 먹어.
어, 영어 먹고 떨어져.
영혼 흡수. 안녕.
아빠도 황금낫 나왔어.
아, 아빠 이거 봐. 여기 안에 포스 쉴드가 생겨. 이거 봐.
어, 내가, 내가 뺏겼다, 아빠. 아, 무기 뺏겼다.
테이블.
어. 그걸 뺏기냐? <laughs> 이렇게 되는구나. 우리가 거미 랩을 하고 황금낫이 있었는데 <laughs> 다 없어졌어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다초의 김딴입니다. 오늘은 바로 배드워즈 오 탄
오 탄? 오 탄이야?
오랑우탄.
<laughs> 자, 오늘은 오랜만에 배드워즈를 합니다.
<laughs> 제가 이거 봐요.
음.
랭크 실버 투입니다.
음. <laughs> 오, 실버 투?
이거 랭크에서 한 번 승, 승리를 했고요.
어. 네.
솔로는 안 했고.
음. 네, 그래서 오늘은 배드워즈 하는데 럭키블록 복식?
<laughs> 듀오.
<laughs> 자, 단우는 키트 뭘로 할 거야?
그림리퍼.
어이, 그림리퍼.
그림리퍼 왜 있냐?
음.
제가 입학식 잘했다고 로벅스를 받았습니다.
어, 단우 초등학교 됐습니다.
야, 이제 철,
초등학생. 단우 이제 초, 초등학생 일 학년이 됐고요. 선물로 받은 그림리퍼.
네.
그림리퍼로 하고 아빠는 빌더로 하겠습니다.
응.
저는 이렇게 해서 럭키블록 듀오를 해봅시다.
가자!
오늘의 목표는 일 등 하기.
가자! 일 등.
자, 파티 했고요. 다시 자, 럭키블록 신청. 자, 들어왔습니다. 맵은, 맵은 어떤 맵이지?
뚜두두두두두.
그, 그래?
다른 튜브 나왔던 맵이다.
아빠는 잘 모르는데.
예전에 막 활 맞고 하면서 이거, 이거 럭키블럭 장식이야?
아, 아, 여기. 아, 아, 아.
했던, 와, 아빠! 아빠 상대다!
어?
아빠 닉네임이 빨간색이야.
네.
<laughs>
<laughs> 그러네. 아빠, 바로 스타트할게. 아빠가 블럭을, 블럭을 설치하고
이 인칭 해야지. 난 이제 너무.
떨어져, 떨어져, 떨어져.
안에 있는 사람, 안에 있는 사람, 안에 있는 사람.
오케이, 떨어졌고.
베이컨? 컷. 영혼 먹고, 티티!
시티가 아니라 도끼. 침대 컷! 침대 컷 했다, 빨리.
채 없어서 티티 했었는데.
난, 난, 난 괜찮아. 난 죽어도 돼. 침대 컷 했어.
뭐야? 아, 이 인칭 하니까 불편.
빠르게, 빠르게 블럭 사서 침대 감싸주고 우리 수비를 하고 쟤들은 이제 물리치면 돼.
옆에 한 명 남았는데, 오, 그래서 뭐.
아, 한 명 남았어?
그래서 뭐.
물리칠 수 있어?
어. 멤버, 어?
그러면 아빠는 이제 다이아를 먹으러.
미안해!
가려고.
미안해! 미안해! 죄송합니다!
우리 집 온 거 아니지?
다이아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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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아검.
어? 다이아검이라고?
럭키블럭에서 나왔어, 지금.
진짜? <laughs> 오, 그런, 어, 갑옷이라도 사야 되는데.
큰일 났어. 큰일 났어. 야, 싸워, 그냥!
어, 떨어뜨렸다.
어? 내가 떨어뜨렸는데?
오케이. <laughs> 가죽 갑옷 샀고, 가죽 갑옷 샀고, 이제 다이아 먹으러 가면 되죠.
이긴 친구가 떨어뜨렸어.
옆, 철개도 옆에 거 철개 먹으면 되고, 어, 다이아 아직 옆에서 다이아 점령 안 했고요. 그럼 우리가 가서 먹, 먹고 오면 되고.
잘 모으겠습니다.
어, 에, 뭐야? 오, 공격할 거지 너. 나, 나 공격할, 아니네? 공격 안 하네 이번에는. 자, 일단 초반 시작은 되게 좋아.
어, 그럼 다른
옆, 옆집을 우리가 침대 파괴하고, 그지? 물리쳤고, 옆집 철개도 우리가 먹을 수 있고, 옆집 다이아까지 자라 먹을 수도 있어.
옆집 가면 철 한 백 개는 쌓여있지.
어, 이제 옆집 다이아까지 가볼게. 침대를 안 감싸고 있네 저기.
어, 또.
<laughs>
냠냠냠냠. 냠냠. 달콤해.
요것도 한번 깨보고.
달콤해.
에이, 방패? 안 먹어. <laughs> 음.
정말 배.
자원을 이렇게 양 두 군데서 먹으면, 어, 우리가 되게 빨라지지.
철갑에 철검. 철갑에 철검이면 꽤 빨리 자원 된 거 아니야? 에메랄드 먹으러 가자.
일단 또 먹어볼까?
우리는 발전이 또 빨라서 거의 다 잡을 수 있을 거야.
음, 에메랄드? 어. 티어 투를 빠르게 올릴 수 있죠. 네 개. 오케이, 티어 투 올릴 수 있고요.
음, 음, 노랑아, 너도 철갑에 철검이니.
<laughs> 오, 그래?
미안해. 내가 두 방을, 내가 내 방을 먼저 맞았어.
택티컬 나왔고요.
미안. 아니, 너 계속 다운, 에, 차라리 에메랄드 안 주고 떨어진 거다. 에메랄드 안 주고 떨어졌다. 어차피 에메랄드 이렇게 도망갔으면 줬어.
아, 그래? 어. 티어 투. 나 티어 투라서 우리 철개 되게 빨리 나와, 이제.
다다다다다다다다 야야야야야.
그리고 택티컬 있으니까 화살도 좀 사고요.
아! 스핀 나왔어.
어?
럭키블럭에서 너무 싫어.
아, 그래? 저 팀은 왜 아직도 침대를 안 감싸고 있지?
안녕! 둘이 같은 팀이어도 난 철갑을 이 대 일로 싸워.
진짜?
한 명은 맨몸이고 한 명은 가죽 갑옷이야. 가죽 갑옷! 왜 가죽 갑옷이 있어? 죽어라. 어, 한 명 잡고.
저 팀은 왜 침대를 안 감싸고 있을까? 아,
너 뭐하니?
Nope. Nope.
왜지? 왜 일부러 떨어졌지?
Nope.
아, 진짜.
Nope.
아, 미안해, 미안해. <laughs> 어, 까마귀를 날려버리냐?
진정해, 아빠.
오, 포도 나온다, 포도.
포도 어디야?
포도 어딜까요?
<clears throat> 아, 가야겠다.
보자. 다이아 열 개, 에메랄드 네 개.
풍선.
자, 여기 이제 여기 다이아 먹으면 우리 티어 쓰리 올릴 수 있거든. 그러면 우리 집에 우리 집에 에메랄드 나온다.
먹을 수 있나?
lucky block도 나온다.
아, 옐로우 집에 떨어지는데?
아, 옐로우 집이야?
포도. 전투장 됐어, 지금 옐로우 집이.
<laughs> 그래?
야, 난 널 잡을 거야!
하나라도 먹고 와요. 오케이.
옐로우야. 어, 레벨, 레벨, 레벨 먹었다! 영혼 먹어.
어, 영어 먹고 떨어져, 어, 떨어질라.
영혼 흡수.
오케이, 잘 오고 있어. 우리 집에 누구 왔다. 우리 집에 누구 왔어? 아우, 잠깐만, 죽으면 안 되는데. 침대, 어, 제 침대 안 부시고 그냥 간다. 오, 다행이다.
너 뭐하냐? 나 레벨인데. 왜 따라오냐, 나 레벨인데? 너 뭐해? 어차피 죽잖아.
빌더로 일단 이것 좀 업그레이드 하고.
안녕! 어!
누구 왔어?
한 번 뜯었다.
얘는 뭐야? 떨어뜨려, 떨어뜨려. 떨어뜨려, 떨어뜨려.
어? 야.
업그레이드 하고 블럭.
아! 내 체력 십팔 됐어.
어?
체력 한 번에 누르륵 따았어.
진짜?
벽에 끼었어!
아, 레벨은 아직 있어?
끼었어!
자, 여기 에메랄드 일곱 개 있거든? 하나만 더 먹고 다, 다이아 갑옷 사세요.
아빠.
다이아 갑옷 사고요.
아니, 나 거의 최강인데.
<laughs> 이제 약간 물리치러 가볼까? 하나씩 하나씩.
안녕. 넌 널 잡을 거야!
오! 잠깐, 잠깐만, 잠깐만, 다니야.
죽어라.
아빠도 황금낫 나왔어. 오!
죽어라.
같이, 잠깐, 잠깐, 같이 좀 다니자. 아빠도 다이아,
안녕, 너 살았구나. 스폰킬.
그건 있어? 풍선? 어.
풍선 여섯 개 있어.
아빠 왜 자꾸 에너지 달냐? 아빠도 다이아검 사면 갈게.
침대 컷해야지.
뭐야?
황금낫 나왔다며 다이아검 안 사도 되잖아.
단우는, 단우, 어, 어, 단, 어, 단, 단우는 뭐야? 레블 나오고, 저는 황금낫 나왔고요. 어, 분위기 너무, 아니, 다이아 갑옷 살라고. 왜 자꾸 누가 쏘는 거야?
하지마.
아,
안녕하세요. 왜?
저기서 누가 쏘고 있어.
하려.
음.
나 싸우려고.
<laughs>
오!
막아. <laughs> 하고, 이제,
풍선 쓰니까. 오, 풍선 써서 살았어.
에메랄드 갑옷, 갑옷, 다이아 갑옷 샀고요.
옐로우 집이다, 자누. 오바.
자, 요거만,
나 지금 옐로우 집에 있다, 오바.
요거까지만 열어볼게.
뭐야, 둘 싸우는데, 옐로우 집에서? 옐로우 집에 전쟁 나는데? 영혼, 쏘, 고.
음. 오,
칼로 잡으려고 하지 마. 아, 어차피.
어? 나 분신 나왔다. 근데 또 떨어질 거다.
자.
근데
오, 단우가 다 물리치는 것 같은데?
사실 스폰 킬이야.
그지?
어, 에메검! 에메검!
어디야? 단, 단우 어느 쪽에 있어?
어우, 에메검 잡았어.
응? 어느 쪽에 있어?
옐로집, 옐로집.
옐로우 집이 어디지? 오, 다 물리치고 있어?
스폰 킬이야, 지금.
그래?
스폰 킬 하면 쟤네 나가고 싶고 되게 답답하거든?
응. <laughs>
그 말 알거든, 단호.
자, 아빠도 출동합니다.
어, 자, 나, 나 풍선이 없어. 이제 풍선이 없어, 단호. 나 풍선 사야 돼.
얘는 뭐하냐? <laughs> 얘 뭐하냐? <laughs> 옐로우 침대는 안 부셨어?
응. 지속적인 스폰 킬만 하다가 잘 싸우고. 아! 아니, 왜 갑자기 풍, 풍선 깨지냐고. 왜 갑자기 풍선 깨지냐고. 레벨 없어졌어. 아빠. 응? 레벨 없어졌어.
어. 침대 깼고요.
아빠 표정이 되게 집중적인데?
어, 지금. 레드 이제 좀 물리치러 가볼까?
어? 이거 생겼는데? 아빠? 어! 어, 아빠 이거 봐! 여기 안에 포스 쉴드가 생겼, 이거 봐!
어, 내가, 내가 뺏겼다, 아빠. 아, 무기 뺏겼다.
테이블!
어. 아, <laughs> 무기를 뺏겼다. <laughs> 큰일 났다. 아, 그걸 뺏기냐? <laughs>
암호 올렸어.
응? 이렇게 되는구나. 우리가 거미 랩을 하고 황금낫이 있었는데 <laughs> 다 없어졌어. 근데 다행인 건 레드 팀이 그렇게 잘하는 팀 같진 않아.
그렇게 자지 않는다면 모바일?
음. <laughs>
추억 있다. 레드밖에 안 나고.
보자.
내가 컨트롤 잘하니까 보내줄 거야.
<laughs> 살았어?
텔포 썼는데 벽에 텔포가 떨어졌어.
음. <laughs>
아, 십오 킬을 했어.
아, 진짜? 길 엄청 많이 했네?
레블을 가지고 있었던 기억이 있어, 나.
나 여기 인챈트 열어놓을게.
아빠, 레드 집에 포도 떨어져.
음. 진짜? 레드 팀에?
어.
큰일 났네. 이거 빨간색 왔다.
뭐야? 나 레드 집 안 돼?
너 뭐야?
나 레드 집에 안 돼.
아니, 쟤 뭐야?
철갑이 한 명 있었어. 영어 먹고?
아니, 그거 부셔. 침대.
먹게 너무 두꺼워.
아, 그래? 어, 쟤 떨어졌다.
저 떨어졌다! 어, 아, 안 떨어졌어? 저 떨어진다. 떨어뜨렸다. <laughs>
죽어.
나 계속 물리치고 있어? 아빠 갈게. 아빠도.
나 스폰 킬 중. 뭐 다가 언제 샀어? 아, 둘이야! 영. 아, 풍선 하나밖에 없어. 풍선 하나밖에 없어.
잡았다.
내가 십구 킬 했는데?
그래?
근데 킬 많이 한 거잖아.
오, 다니야 빨리 와. 아, 못 와?
아, 죽어서 못 가.
어, 풍선 탈출했다.
터져.
에메랄드가 지금 스물아홉 개거든? 조금 더 모아서 에메랄드 갑옷을 사자고. 저거 부셔지면 가자. 침대 부서지잖아. 곧 있으면 이십 분에. 그러면은 에메랄드 갑옷 사고 다이아검도 사고 그렇게 가자고. 저기 인챈트 열린 거 알지? 인챈트도 하고.
인챈트 열렸어?
음. 빨리 모아서 이십 분 딱 되면 텔포 딱 해서 툭 물리치기.
아빠, 에메랄드 몇 개 있어?
우리의 전략.
어, 사십 개 됐다.
어, 두 개. 됐어? 아빠 두 개 넣을게. 풍선을 사고.
야, 근데 지금까지 이십 킬 했는데?
뭐야? <laughs> 아, 아, 터진 거구나.
왜? 풍, 풍선에 그런 거 살 만큼 에메랄드가 없어.
음. 자, 이제 가볼까? 든든, 드드든, 최후의 싸움. 든든, 드드든, 여기 안 떨어지게 여기 점프 이렇게 잘하고요.
아빠는 텔포로 가, 다른 다리까지 왔어. 어, 제가 온다.
활, 활, 활 겨누고 있다.
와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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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왔어.
응? 아, 레드팀에 가야지.
왔어, 자노.
거기가 아니라.
아, 얘 일단 잡고 가려고.
음.
잡고.
아빠는 쟤 잡을게, 그러면.
너 뭐해? 컷? 레벨 컷?
아빠는 쟤 잡을게. 안녕, 안녕.
뭐하냐?
승리! 자. <laughs> 자, 이겼습니다.
아!
아이고. 자, 럭키블럭 듀오 우리 승리를 했고요.
그러면 마드 다시요.
<laughs> 승리!
끝. 승리.